올해의 아티스트 ATEEZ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올해 아티스트 세 번째 주인공은 에이티즈입니다. 작년에는 글로벌 핫티스트 상을 받았는데요. 상 이름에 걸맞게 최근 컴백 앨범으로 데뷔 후 첫 빌보드 메인 앨범 차트에 진입했을 정도로 정말 대단한 분들입니다. 에이티즈 소감 부탁드립니다.
네, 우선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에이맥스 팀. 네, 우선 2년 연속 이 자리에 와서 상을 받게 해주신 우리 항상 보고 싶은 에이티니 너무너무 고마워요. 그리고 이어서 소감은 윤호가 해주는 걸로.
네, 이렇게 글로벌 아티스트 상에 이어서 올해의 아티스트 상까지 네, 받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고 네, 항상 고생해주시는 KQ 식구분들 그리고 헤어 메이크업 스타일리스트 스태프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이티니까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더욱더 성장하는 에이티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제일 중요한 저희 여덟 명 낳아주신 어머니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에이티즈였습니다. 둘, 셋, 에이맥스 팀.
MSOT.